예수는 언제가 마지막 때입니까? 언제가 끝입니까? 언제가 세상 종말입니까? 마지막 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야. 많은 사람들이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걸려 넘어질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말씀 때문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 말씀을 내가 지키기에, 그 말씀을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어려워서 피하고 싶은 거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면은 그때가 마지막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가 뭐냐 이거죠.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교회는 어떤 곳이 돼야 되는가? 내가 원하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이 세우시고자 했던 교회. 가끔 내 만족을 위한 교회를 찾기도 합니다. 내 만족 따라서, 내 취향 따라서. 그건 교회가 아니죠. 종교인이 종교인답지 못하면 비웃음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 기독교인이 아니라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안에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라는 말씀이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렇게 살아야 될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 생활은 뭘까요? 보통 경건하면 이런 생각하죠. 성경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하는 거, 예배 빠지지 않는 거, 주일 성수 잘하는 거, 대박 경건이죠. 과연 그럴까요? 아니, 바리새인처럼 경건의 모습을 갖춘 사람도 없었는데, 그런데 왜 예수님 그들을 책망했겠느냐는 거예요. 그들은 경건의 모습은 갖추었을지는 몰라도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경건의 의식은 갖췄지만, 경건의 모습은 갖췄지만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말뿐인 바리새인들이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과연 나는 어떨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은 고통당하고 있는 이웃을 돌아보고 점점 타락해져가는 세상의 물결 속에 빠져들지 않고 물들지 않는 것이 바로 경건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잘 믿었던 못 믿었던 모두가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과 염소로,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세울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지금 누구한테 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양과 염소는 다 누구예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는 양과 염소가 있다라는 얘기죠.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칭찬받을 자와 책망받을 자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죠. 상을 받을 자와 받지 못할 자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바깥 어두운 데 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갈 사람도 있습니다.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이 쓸모없는 종아, 그 말 하시면 되겠느냐 이거예요. 직분 될 거예요? 헌금 될 거예요? 전도 될 거예요? 이거 봉사도 했잖아요. 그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20년 교회 다니가 지옥 간다면 이처럼 억울한 일도 없을 거예요. 내 신앙은 과연 바른 신앙으로 세워져 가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에게 인정받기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다윗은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사람의 환심을 사고 내가 사람의 마음을 좋게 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나는 사람의 종이지 하나님의 종은 아닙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이 환영받는 사회. 예수님은 가난한 자, 부자나 잘생긴 자나 못생긴 자나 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두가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차별하지 않으신데 교회에서 차별하고 있습니다. 고급 승용차에 명품 옷을 입고 교회 들어오면 환영받고 냄새나고 더러운 옷 입고 온 사람은 쫓아내기도 합니다. 교회는 모두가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어린이들이 환영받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수종말 처리장과 같은 곳이에요. 들어올 때는 더러운데 나갈 때는 깨끗해지는 거. 예수님은 화려한 옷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병든 자의 모습으로, 상처받은 자의 모습으로, 때론 귀신 들린 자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사실이에요. 교회 안에 들어오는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귀한 존재이고 사랑해야 될 존재이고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있는 자는 더 사랑하시고 없는 자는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 병든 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상처 많은 사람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신앙의 변질은 타락입니다. 본질이 변질하면 타락하는 겁니다. 결코 염소가 되지 맙시다. 작은 자 하나에게 집중하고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주님이 꿈꾸신 교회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작은 일에 충성하리라.